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더운 날씨 잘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리플 소식 외에도 카르다노가 진행 중인 여러 가지 프로젝트, 그리고 트럼프의 사적 지갑 리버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stable coin에 대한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알엘유에스디 유통량이 유월 한 달 동안에 거의 오십 퍼센트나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 사억 오천만 달러를 돌파하고 있는데 대부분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올 초와 비교해 본다면 무려 네 배나 성장한 셈입니다. 알엘유에스디가 리플 자체 블록체인인 XRP 레저에서도 육천오백만 달러 이상 운영되고 있는데 리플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성장하게 된 배경은 규제 환경의 변화로 보는데, 미국에서 최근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한 명확한 법적 틀이 생겼고 이제 투자자들은 믿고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에스이씨와의 교차 항소를 철회한다고 밝혔는데 사실상 소송이 끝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할 발판이 되었다라는 뜻인데, 알엘유에스디는 두바이 금융당국의 공식 승인을 받았고 국제금융센터에서 운영 중인 칠천 개 이상의 기업들의 결제, 자산 운영 등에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알엘유에스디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규제에 맞춘 구조, 법적 안정성, 글로벌 확장성 세 가지를 모두 갖추게 되어서 차세대 디지털 달러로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와 같은 강자들과 겨룰 수 있게 되었다라는 평가입니다. 자, 이번에는 찰스 호스킨슨을 포함해서 카르다노 에이다의 여러 가지 소식들입니다. 카르다노 에이다는 이티에프에서부터 비트코인과의 연결, multi-chain의 디앱까지 큰 그림을 관해서 말하고 차근히 한 단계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 자산운용사인 크레인 쉐어스가 크립토 대형 이티에프를 신청했는데 거기에 에이다도 포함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십이 퍼센트, 이더리움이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도지코인도 약간 들어가 있죠. 이것만 봐도 이제 카르다노는 잊혀지는 cryptocurrency는 아닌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과 카르다노 interchain 시대로 진입을 알리는 소식인데, 카르다노 커뮤니티에서 칠월 삼일 날 비트코인과 카르다노 간의 상호 운영성에 대한 라이브 세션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다루어질 내용은 탈중앙 브릿지, 바벨 수수료 시스템, 디파이 프로토콜을 통한 비트코인 활용, 확대라고 합니다. 비트코인과 카르다노 에이다가 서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토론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파이마 엑스플로어와 하이브리드 디앱이라는 기술적인 진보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세바스티안 기오모가 공개한 파이마 엑스플로어는 이더리움과 아비트롬, 카르다노, 미드나잇 등 블록체인 데이터를 동시에 확인하고 상태를 추적하는 도구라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카르다노가 다중 체인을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디앱 생태계의 핵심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의 체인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체인 간 통신과 데이터 이동의 중심으로서 이 카르다노 에이다가 사용되게 되는데, 여기서 찰스 호스킨스는 최근 포드 자동차 자율 주행차를 비교하면서 포드차는 수리 받으러 정비소까지 자율 주행해서 가는 차량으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포드차가 카르다노 에이다와 같다라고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조용하고 확실하게 단계별로 준비하고 있는데 이티에프를 포함해서 비트코인 연동, multi-chain 전략, 그리고 단순한 smart contract 체인을 넘어서 금융 인프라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의 전 단계를 닮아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는 트럼프의 개인 지갑과 트럼프의 공적인 월드 파이낸스 지갑의 차이를 나타내는 기사입니다. 올 초까지만 해도 천만 달러가 넘었던 트럼프 crypto 지갑이 최근 이백이십만 달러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칠십팔 퍼센트 폭락했다, 미디어는 평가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초 트럼프의 지갑의 가치는 천십육만 달러였고 최고액은 천육백만 달러까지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 분기 하락을 겪고 나서 이 분기에서 소폭 회복은 했지만 현재 상당히 떨어진 이백이십만 달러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를 살펴보면 주된 원인은 트럼프 지갑 안에 쓰여진 코인 홍보용, 트로그, 마가 같은 코인들이 대부분인데 이런 코인들이 하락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개인 지갑은 줄어들었지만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디파이 프로젝트는 완전한 성공을 이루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일월에 칠천이백만 달러에서 이 분기 현재 백십육 퍼센트 상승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 지갑이 훨씬 크기 때문에 결국은 성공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트럼프의 지갑이 밈 기반의 하이프 자산은 가치가 줄어들었지만 전략적으로 분산 투자된 리버티의 자산은 두 배 상승을 이뤘다는 것인데 크립토 전체 시장의 패턴이 변화하고 있고 트럼프도 두 가지 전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실질적 가치와 구조를 가진 프로젝트들이 힘을 받는 시대로 옮겨가면서 밈코인의 시대는 끝이 났다라고 보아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